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후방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계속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사합니다, 친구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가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마음대로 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네. 후방 지원 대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야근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네. 안 좋은 일. 에이, 깜짝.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해가 졌습니다. 해가 다시 뜰 때까지 감염체들의 공격을 막으십시오.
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슨 일?
저 왕저글링들을 조심하세요. 놈들은 빠른 데다가 언덕을 오르내릴 수도 있으니까요.
좋아. 특급 배달이 하나 가는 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예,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연구 완료.
레이저 충돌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멋지지 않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마음대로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이씨고.
광물이 부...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 기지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안 좋은 일. 네. 야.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무슨 일이죠?
작전을 시작할 시간입니다. 날이 저물기 전에 감염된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야 합니다. 제가 표시해둔 구조물부터 시작하시죠.
계속하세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건설 로봇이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갑니다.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끝났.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네네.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좋습니다. 밟아주. 말씀해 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진 앞으로.
은폐 유닛이잖아.
무슨 일이죠?
탐지가 필요하겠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완료. 야, 야근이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이.
말씀하십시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 듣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밟아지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몸이 근질근질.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준비 끝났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무슨 일이죠?
잘 못 들. 말 뭐라고요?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뭔 일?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목표는 어?
에이, 깜짝이야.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일이죠? 라자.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뭘 날려버릴까?
전투투와 배치.
부식군주가 감지되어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지원 대기 중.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이씨고. 안 좋은 일인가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발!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 목표는 어디 있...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라자.
잘 못 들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뭘? 말씀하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안철 말씀해 보십시오.
무슨 일이죠?
몸이 큰, 뭘, 뭘? 듣고 있습니다. 잘 못 들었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무슨 일이죠? 예, 예.
장난 아닙니다.
예, 알았다고요.
장난 아닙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가자.
말씀해 보십시오.
뭐라고요? 필수!
전투투와 배치 준비.
뭔 일 있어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시키면 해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 예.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지금 이 시간을 최대한 활용하세요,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곧 해가 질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뭔? 네.
광물이 부족.
준비 끝났습니다. 충성!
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힘겨운 밤이 되겠지만 우린 반드시 살아서 아침을 맞이할 겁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기지가 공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끝났습니다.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감염체들이 방벽 하나를 집중 공격하고 있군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아차이 뭐라고요?
보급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적 땅굴벌레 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투투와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부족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상황이 안 좋아 보여도 조금만 버티면 됩니다. 동이 거의 다 텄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번 전투는 패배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후퇴해야겠습니다.
몸이 장난 아닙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말씀 잘 못 들었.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제 감염을 절반가량 제거했어요. 포기하지 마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광물이 부족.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듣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화면 잡혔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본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전투투와 배치 준비 완료.
화면 잡혔습니다.
해가 곧 떨어질 거예요, 사령관님.
듣고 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을 주십시오. 반갑습니다. 수신 중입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감염의 대부분이 제거됐어요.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감염체들이 옵니다. 해가 뜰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막아야 합니다.
장난 아닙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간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타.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지원 바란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적 땅굴벌레가 감지되었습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 건설 로봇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동맹이 공격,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동맹이 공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화면 잡혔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 광물이 부족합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아몬이 병력을 동원해 감염체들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아주 긴 밤이 되겠군요.
광물이 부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 감지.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동맹 기지가 광물이 부족합니다.
작전을 시작하시죠, 사령관님. 오늘 감염을 충분히 제거해놔야 일정에 뒤처지지 않을 겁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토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원 바랍니다.
화력 지원 가능하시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아, 안 좋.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